1879 민인숙 프로님, 작년에 모리턴 대회에서 우승도 하시고 올해 벌써 한 랭킹 10인데 다음 주에 꼭 우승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제가 1879에서 나온 신병기, 이 벙커샷의 혁명을 일으킬 것 같은, 아직은, 죄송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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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직은 일으킬 것 같은 이거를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그래서 아까 사장님이 시연을 하시는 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저도 처음이지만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았습니다. 예. 기대하겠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라면 10m, 20m, 30m인데 공의 위치를 앞이냐 중간이냐 뒤에다 그리고 백스윙 크기는 어느 정도 무릎 정도 수준으로 해서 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것만 놓으면 되고, 백스윙 똑같이. 조금만, 예, 예, 예.
이렇게 좌측에다 놓고 무릎.
오, 예. 좀 20m 간 것 같아요. 좀 백스윙을 줄여주세요.
네, 조금 더 작게.
왼발 쪽에다 놓으세요. 더 왼발 쪽에.
네, 상당히 왼발 쪽입니다.
예. 예, 왼발 쪽에.
무릎.
그렇죠. 이거 맞습니다.
이런 무릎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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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다시 한 번 더 오른발.
자, 저 왼발 쪽에 한번 10m 다시 한번 해보시죠. 왼발 쪽에 놓고.
10m.
예, 예. 이 정도면 된 겁니다.
<laughs> 이렇게 턱이 좀 높았어요.
높았습니다. 이 정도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공의 위치를 중간 정도에 놓고서 무릎하고 정도로 해서
예. 예, 중간에 20m. 예. 예, 예. 예. 100% 탈출입니다. 예.
네, 중간 정도에 놓고 무릎
예. 예, 어프로치 하듯이. 예, 와, 브라보. 예.
한 번만 더 중간으로 치겠습니다.
예. 예. 충분히 20m 갔습니다. 예, 야. 자, 30m 우측 발에 놓고 30m.
운동을 오른발 끝쪽에 놓고,
그쪽에 놓고 한번 그린을 넘겨보시죠. 예.
이건 너무 컸네요. <laughs> 의욕이 앞섰습니다.
<laughs> 예. 오, 다 갔습니다. 예, 30m 그린 넘어갔습니다.
20, 시각적으로 20은 충분히 가네요.
예. 예, 30.
30 정도.
예. 그렇죠.
딱 이게 40은 가끔이 나갈 것 같아요.
예, 예, 예. 30, 40. 예. 오, 브라보. 야, 멋집니다. 예.